야, 이놈아. 너 내가 왕년에 얼마나 인기 많았는지 알아?
포케지 말바지 원하려는데 대학 보나요.
응? 내가 이렇게 막 몸을 하면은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, 아주 그냥.
할머니.
에?
지금 2123년이에요.
<laughs>
뭐라고 하시는 거예요, 진짜. 아, 또 한참 전 얘기를 하시네.
야, 이놈아. 내가 2023년에는 임마 콘서트를 하면 2만 명이 왔어요. 2만 명이. <laughs> 2만 명. 그리고 이 극장판에만 이 5천 명이 모였었어. 이 아이야. <laughs> 또 그러신다. 진짜였어, 이놈아. 네가 그때의 그 이세계 아이돌을 알아, 임마? 어이? 그때 이세계 아이돌은 임마 뉴스도 나오고 이 기사도 나오고 이 책자도 나오고 이 연구 대상도 되고 아주 전설이었어요, 전설. 아유, 내가 이렇게 이 취급 받는 거 알면은 내 팬들이 뒤집어질 거다, 아주. 아유, 아유. 아유, 아유, 아유. 내 팬들이 아주 그냥 뒤집어질 거다, 뒤집어져. <laughs>